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닌자고의 여러 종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일럿 시즌에서 등장한 해골군단입니다. 지하세계에 살고 있으며 자신이 죽은 것을 인지하지 못한 자들이 이렇게 변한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사무카이가 해골군단의 대장이었지만 가마돈이 지하세계로 와 사무카이를 이겨 그가 대장이 되지만 가마돈이 떠난 이후 얌전히 지냈고 시즌일에서 가마돈을 도와 스네이크 군단과 싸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뱀부족입니다. 닌자고에서 탄생된 종족으로 각 부족마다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으로 최면을 거는 하이포노브라이 부족, 독이 든 송곳니로 생물과 비생물을 동족화시키는 팡파의 부족, 땅을 파고 다닐 만큼의 힘을 가진 콘스트릭타이 부족, 독을 뱉어 상대방에게 환각을 보이게 하는 베노마리 부족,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아나콘드라이 부족이 있습니다. 쫄병들은 인간처럼 두 다리가 있지만 장군들은 전부 뱀의 다리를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뱀 부족은 골드 마스터에 대한 위험을 알리기 위해 인간들을 설득하려 했지만 실패해 땅속에 숨었었고, 이들은 체내 이간질 때문에 닌자고의 일 차 전쟁을 일으켰지만 패배하여 봉인됐고, 오랜 시간 이후 로이드의 트롤로 다시 부활해 닌자고의 각종 사건을 일으키고 인간들을 땅속에 묻으려고 땅을 파던 중 스톤아미의 무덤에 도착하는데 위대한 파괴자의 독에 깨어나 이들에게 압도적으로 패배하고 스톤아미의 무덤에 갇힙니다. 그러나 다행히 문을 여는데 성공하고 더 이상 지상의 일을 신경 쓰지 않으려 했고, 뱀 전쟁의 진실이 밝혀진 후 인간과의 악연이 끝나고 가끔씩 닌자들에게 뱀과 관련된 정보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참고로 아나콘드라이 부족의 경우 닌자고에서 가장 위험한 뱀 부족으로 전부 뱀의 다리를 지니고 있으며 투명화 능력과 막강한 괴력을 지닌 데다 반사신경까지 뛰어나 사실상 약점이 없다고 합니다.
약점 같은 건 없어. 저들은 아나콘드라이라고.
원래 아나콘드라이 부족의 장군들은 인간들 못지않게 평화를 바랬지만 체내 이간질로 전쟁을 일으켜 패배 이후 장군들은 저주의 땅에 갇히고 다른 뱀들은 사막에 봉인되어 허기로 인해 이들은 죽었고 파이토 혼자 유일한 생존자가 된 비극의 종족입니다. 타임 블레이드 편에선 버밀리온 군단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위대한 파괴자의 후손으로 위대한 파괴자와 특징이 같으며 강한 괴력을 지녔고 여러 개체가 갑옷에 모여 하나가 될 수 있고 텔레파시를 할 수 있습니다. 크럭스와 아크로닉스의 명에 따라 타임블레이드를 회수하지만 후반엔 아이언 둠의 재료가 돼버립니다. 시즌 십일에서 등장한 파이로 바이퍼는 아스피라가 카이에게서 빼앗은 불의 힘으로 미라였던 뱀이 다시 부활한 형태로 아스피라를 따라 닌자고를 불바다로 만들고 닌자들에게 맞서지만 잔의 활약으로 이들은 얼어붙어 다시 미라가 됩니다. 세 번째는 스톤아미입니다. 오버로드가 최초의 스핀짓주 마스터에게 맞서기 위해 절대 부서지지 않는 바위로 만든 군대로 최스마가 닌자고 세상을 닌자고와 어둠의 섬으로 나누고 스톤아미는 닌자고 지하에 봉인됩니다. 하지만 위대한 파괴자의 도구로 깨어나 닌자고 시티를 깽판으로 만들고 후에 오버로드를 따라 닌자고 시티를 어둠으로 점령하지만 우리의 갈색 닌자 데럿이 어둠의 헬멧을 발견해 이들을 아군으로 만들어 오버로드에게 맞서게 만듭니다.
위대하신 갈색 닌자님,
그리고 골드닌자가 오버로드를 무찌른 이후 거대 스톤아미를 제외하곤 이들은 사라졌습니다. 네 번째는 닌드로이드입니다. 오버로드에게 조종당한 픽셀이 잔의 설계도를 개조해 만든 것으로 눈에선 레이저가 나오고 투명화 능력과 등에서 제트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오버로드의 명령에 따르다가 그가 사라진 이후 고그 박사가 휘하로 새로운 화이트 닌드로이드를 만듭니다. 다섯 번째는 고스트 군단입니다. 저주의 땅에 존재하는 유령으로 빙의는 물론 이들과 접촉한 것은 자신의 무기가 되고 일반적인 공격은 통과하지만 물이나 바닷속에 있는 광석으로 만들어진 에어로 블레이드로 이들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전사의 갑옷이나 렐름 크리스탈로 소환할 수 있고 저주의 땅 그 자체인 파멸의 지배자가 죽은 후 이들은 망자의 영역에 갇힙니다. 여섯 번째는 진입니다. 진자고에 사는 종족으로 이들은 타인의 소원 세 가지를 이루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자고의 왕자가 결혼할 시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미친 능력을 지녔지만 진자고가 붕괴해 티란의 주전자에 갇힌 나다칸과 아라코어는 마지막 생존자가 됐습니다. 일곱 번째는 드래곤과 도깨비로 드래곤은 창조의 힘을 지녔으며 여러 종족이 존재하며 위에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도깨비는 그와 반대되는 파괴의 힘을 지녔으며 이들은 최스마를 자신의 편에 안 들면 그를 죽이려 했고 최스마를 따라 닌자고로 오게 됐는데 세상에 감화된 미스타케가 같이 온 도깨비들을 죽이고 오랜 시간 이후 도깨비들은 최초의 세계를 점령한 후 렐름 크리스탈을 통해 닌자고를 어둠으로 뒤덮었지만 닌자들의 창조의 회오리 무술에 패배합니다. 여덟 번째는 변신족입니다. 네버 영역에서 살고 있으며 각자 다른 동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블리자드 전사로 네버 영역의 사무라이가 얼음왕제에게 세뇌된 모습으로 조종당하거나 일부는 얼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열 번째는 프라임 엠파이어의 엔피씨입니다. 대표적으로 레드 바이저와 리치들이 있으며 닌자들을 방해하는 역할로 나와줬습니다. 열한 번째는 스타로의 종족입니다. 스타로의 시민들은 날개가 달려있는 것이 특징으로 게클과 먼스족의 경우 그리프 브링어를 물리친 릴리로부터 각각 운명의 검을 받았지만 반젤리스가 검을 빼돌려 이들의 사이는 나빠졌지만 닌자들의 도움으로 진실이 밝혀진 후 다시 사이좋게 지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등장한 깨어난 전사들은 쓰러지더라도 하자두르의 해골의 힘으로 다시 부활할 수 있는 특징을 지녔습니다. 열두 번째는 키퍼들입니다. 미지의 섬에 살고 있으며 게클족과 비슷한 느낌을 들게 하고 폭풍의 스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열세 번째는 멀로피언입니다. 닌자고 바다 아래에 살고 있으며 파이로 바이퍼와 비슷하지만 뱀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들은 워지라를 경계하고 평화를 원했지만 칼마르가 왕위 계승을 시전해버려 워지라를 이용해 닌자고를 침범하지만 니아가 워지라를 물리친 후 바다로 돌아갔는데 아마 이후 벤토마르가 이들에게 진실을 알렸을 거라 예상합니다. 열네 번째는 임페리움 군단입니다. 대부분이 전부 로봇 같은 느낌이 나는 것이 특징으로 원래는 베아트릭스의 명에 따라 드래곤 사냥을 했지만 진실이 밝혀진 후 이 일을 그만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늑대 그림자 군단입니다. 라스가 섀도우 도장에서 탄생시킨 군대로 파쇄의 징을 울리면 빛이 나면서 손에 클로 같은 게 생겨 강해지며 조만간 이들의 모습이 보라색과 빨간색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달팽이 부족, 새로운 해골전사, 라바 타이드 같은 종족도 있습니다.